편안하게 앉습니다. 손과 발이 교차되지 않도록 하고 등을 똑바로 세웁니다. 양손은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하여 무릎 위에 놓습니다. 이것은 수용하는 자세입니다. 이제 눈을 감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모든 생각을 흘려보냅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온몸을 이완합니다. 몸에게 직접 명령하세요. 이완하라, 이완하라, 이완하라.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왼쪽 발에 주의를 모으고 그곳을 따뜻하고 밝은 노란 빛으로 채우기 시작합니다. 왼발이 이완되면 주의를 왼쪽 다리를 따라 서서히 위로 올려보내서 정강이와 종아리를 이완합니다. 그곳을 따뜻한 노란 빛으로 가득 채워봅니다. 이제 더 위로 올라가 왼쪽 무릎을 이완합니다. 왼쪽 무릎의 이완이 끝나면 왼쪽 허벅지와 엉덩이도 이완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왼쪽 다리 전체가 온전히 이완됩니다. 자, 이제 왼쪽 다리 전체가 이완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따뜻한 기분을 한가득 느낄 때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스스로 조정되고 재생됩니다.
온몸을 이완하고 있는 이 가운데 내 내면이 기쁨으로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내면으로부터 올라오는 진동을 느껴보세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온몸의 내면의 기쁨으로 진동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온몸에 느껴지는 기쁨의 진동을 충분히 느꼈다면 이제 우리는 골반을 이완시킵니다. 골반을 제대로 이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위는 성적 건강과 몸의 건강을 함께 맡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으로서 골반을 이완하고 기쁨의 느낌으로 가득 채워봅니다. 우리의 모든 시선을 골반의 안으로 온전히 들어가게 해서 막힌 곳이 있는지 없는지 느껴보고 상상으로 그 막힌 곳을 풀어줍니다. 골반이 충분히 이완되었으면 이제 여러분의 오른발로 주의를 보내보세요. 오른발부터 이완하기 시작합니다. 왼발을 이완시킨 것처럼 내 온 주의를 오른발로 보냅니다. 나의 의지로 오른발로 모든 주의를 보내고 하나하나 발가락 끝에서부터 느끼면서 모든 근육과 관절들을 이완한다고 명령하세요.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오른발을 이완하세요.
마음속으로 이완하라, 이완하라, 이완하라. 여러분의 몸에게 계속 명령하세요. 우리의 지성이 깃들어 있는 우리의 몸은 여러분의 뜻을 알아듣고 이완할 것입니다. 오른발이 충분히 이완되었다면 이제 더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 다리의 정강이와 종아리를 이완합니다. 눈을 감고 기분 좋고 따뜻한 노란 빛이 오른쪽 다리의 정강이와 종아리를 채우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정강이와 종아리가 기분 좋고 따뜻한 노란 빛으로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계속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상상으로 내 다리의 정강이와 종아리가 기분 좋고 따뜻한 노란 빛으로 이완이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 몸에게 직접 명령하세요. 이완하라, 이완하라, 이완하라. 정강이와 종아리를 충분히 이완하셨다면 이제 위로 올라가서 나의 오른쪽 무릎을 이완합니다. 앞에와 마찬가지로 기분 좋고 따뜻한 노란 빛으로 여러분의 무릎을 채워보세요. 따뜻한 기분을 느끼면서 오른쪽 무릎을 충분히 이완시켜 봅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의 허벅지와 엉덩이를 이완합니다. 무릎 부분을 이완했을 때처럼 그곳을 기분 좋고 따뜻한 노란 빛으로 채워봅니다. 따뜻하고 밝은 노란 빛으로 채워진 나의 허벅지와 엉덩이를 느껴보세요. 따뜻함을 느끼면서 나의 허벅지와 엉덩이는 나의 명령에 따라 이완합니다. 이완하라, 이완하라, 이완하라. 오른쪽 무릎을 충분히 이완시켰다면 이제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 다리의 허벅지와 엉덩이를 이완합니다. 무릎을 이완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기분 좋고 따뜻한 노란 빛으로 채웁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나의 기분은 좋아지고 따뜻하고 노란 빛으로 채워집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내 오른쪽 다리의 허벅지와 엉덩이가 쉽게 이완됩니다. 이제 몸의 아랫부분은 다 이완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몸 위쪽 부분인 상체를 이완할 것입니다.
먼저 아랫배를 이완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아랫배를 이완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내 아랫배 근육들도 충분히 이완됩니다. 내 모든 주의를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아랫배가 이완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랫배를 이완하면서 뱃속의 모든 장기들도 이완합니다. 계속해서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아랫배 그리고 뱃속의 모든 장기를 이완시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기분 좋고 따뜻한 빛으로 가득 채워봅니다. 아랫배와 뱃속의 모든 장기가 충분히 이완되었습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가슴을 이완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그곳을 기분 좋고 따뜻한 빛으로 가득 채웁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기분 좋고 따뜻한 빛이 내 가슴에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가슴이 충분히 이완되었다면 이제 우리의 등을 이완합니다. 척추를 따라 여러분의 주의를 올려보내면서 척추가 똑바로 세워지며 위로 쭉 뻗는다고 상상합니다.
척추를 따라 나의 주의를 올려보내면서 척추가 똑바로 세워지며 위로 쭉 뻗는다고 상상합니다. 등을 충분히 이완하였다면 이제 어깨와 팔을 차례로 이완합니다. 척추를 타고 올라오면서 그 기운이 어깨와 팔을 차례로 이완하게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 어깨와 팔이 축 늘어지는 느낌이 들면서 이완이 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와 팔 근육이 차례로 이완되는 걸 느껴보세요. 기분 좋고 따뜻한 빛으로 어깨부터 시작해서 팔로 내려가면서 충분히 이완시켜 봅니다. 그 다음에는 목을 아주 충분히 이완합니다. 하루 종일 쌓인 모든 부정적인 느낌이 이 부위에 쌓이기 때문에 목을 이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목을 아주 주의 깊게 확실히 이완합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그곳을 빛과 기분 좋은 느낌으로 가득 채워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우리의 목 부분이 빛과 기분 좋은 느낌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충분히 목이 이완되셨다면 그런 다음에는 머리를 이완합니다.
두피에서부터 이마의 근육을 이완합니다. 이마에서 눈썹, 눈썹에서 눈꺼풀, 눈꺼풀에서 광대 근육, 입가, 턱 주변의 얼굴 근육들을 이완합니다. 이마에서부터 내 턱 주위 근육까지 힘없이 축 늘어집니다. 나의 모든 얼굴의 근육들은 아주 이완하기 쉽습니다. 얼굴 근육이 이완되면서 우리가 평상시에 사용하고 있는 얼굴의 가면들이 이완되어서 사라지고 밝은 미소가 나의 얼굴에 떠오릅니다. 이제 우리는 완전히 이완되었습니다. 우리는 빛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직 온전한 우리 자신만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진실하게 모든 것의 창조주인 신 혹은 우리가 믿는 어떤 존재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삶에서 가지게 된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 나 자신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진실하게 가슴 깊숙이 우러나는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숨을 내쉽니다. 길게 숨을 내쉬면서 힘과 기쁨과 좋은 기운이 가득한 상태에서 눈을 뜹니다.